자, 우리 진도진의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주식 4번 타자 진도진 대표이고요. 오늘 이 10월 6일 일요일 주말이지만요. 또 내일이면 시장이 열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대비를 하셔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쉬는 날이지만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일단은 주말이기 때문에 간밤에 뉴욕 증시가 어땠는지 먼저 좀 살펴보면 미국 고용 깜짝 증가에 이 뉴욕 3대 지수가 일제히 상승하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주었고, 거기다가 이제 내일 아마 금투세 문제가 해결이 될 겁니다. 늦어도 7일, 이 내일까지는 결과 발표가 나오는 거라서 금투세 지금 유예 가닥을 잡아가면서 빨리 결정을 해야 되고, 이참에 폐지까지도 해야 된다는 여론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유예만 나와도 시장은 안정을 찾아갈 거고, 혹시라도 깜짝 폐지가 나온다면 시장은 또 가파르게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답답했던 시장의 흐름이 조금씩 풀어지면서 좋은 흐름을 이어갈 건데, 그러면 우리는 이 시장이 반등할 때 또 어떤 섹터와 어떤 종목들이 주목을 받으면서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같이 알아볼 거예요. 자, 슈퍼사이클이 터졌다. 전 세계 1위가 될 이 초고압 전선 관련 대장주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볼 건데, 일단 여기를 보시면, 자, 지난주 금요일이었죠. 8,400억짜리 수주 잭팟이 터졌다. 누가? 바로 전선이. 거기다가 지금 중국 증시가 어마무시하게 급등을 하고 있죠. 경기 회복 기대감에 구리 가격까지 상승하면서 전선 관련주들이 다시 관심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전선을 만들 때요, 구리가 거의 90%가 들어가요. SCR 공정을 통해 만들어진 구리도선, 신선 과정을 마친 구리선, 전선의 한 드럼의 길이는 600m에 이르는데, 이 초고압 케이블의 구조를 보면은 구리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구리 가격이 상승하면 뭐 구리 관련주도 오르겠지만 전선 관련주들이 대체로 급등을 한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거기다가 전력의 이 슈퍼 사이클이 오나라고 하면서 10조 클럽을 앞둔 K전선. 자, 그러면 우리가 왜 전선 관련주들이 앞으로 더 상승 가능성이 높고 왜 전선 관련주를 집중해야 수익을 낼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 일단은 대표적인 종목이죠. 대한전선이요. 이 싱가포르에서 8,400억짜리 초고압 전력망 사업 수주가 역대 최대 규모로 터져버렸습니다. 바로 이게 지난주 금요일 4일날 나왔던 기사입니다. 자, 퐁당퐁당 징검다리 연휴에도 기업들은 열일 중이다. 대한전선이 싱가포르 전력청과 8,400억 규모의 초고압 전력망 공급 계약 두 건을 체결했다고 공시했다. 최근 전선 관련주들의 주가 하락의 원인은요, 구리 가격의 하락으로 꼽히는데 최근 들어 다시 구리 가격이 반등하면서 대한전선뿐만 아니라 이 전선 관련주들의 투심도 돌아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요거 대한전선 차트를 한번 보실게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모두 다 받은 상태에서 지금 장기 평선 241선을 뚫어주고 금요일날 이렇게 급등이 나왔죠. 이 전선 관련주들의 차트를 보시면 다 비슷해요. 올해 이 3월 달부터 5월 달까지 두 달 동안 어마무시한 급등이 나왔죠. 근데 이 대한전선뿐만 아니라 뭐 대원전선, 그 다음에 뭐 KBI 메탈, 그 다음에 뭐 LS전선, LS 일렉트릭, 전선 관련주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러한 전선 관련주들이 대부분 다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아마 진도진의 오래된 구독자분들, 이 승부방에 여러분들 4월 달부터 계셨던 분들은 다 기억나실 거예요. 그때 우리 대한전선, 뭐 대원전선, 가온전선으로 막 20%, 30% 수익 막 잔뜩 보고 그랬잖아요. 그때의 기억, 좋은 기억이 다시 한번 이번에 또 되살아날 것입니다. 조정을 받고 이 슈퍼사이클이 다시 한번 돌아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이 전선 관련주에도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중국의 경기 회복 기대감에 구리 가격 상승하면서 전선주들이 환호를 하고 있고 급등하는 구리값에 전선업계가 훨훨 오르고 있다. 자, 런던 거래소의 기준 구리 가격은요, 1톤당 9,860달러로 올해 5월달 구리 가격이 톤당 1만 달러를 돌파한 뒤 8월에 8,000달러까지 추락했지만 지난달 들어서 9,000달러 후반대까지 급등을 했다. 자, 그러면서 구리 선물 가격이 1만 달러 위에서 거래를 마친 것은 6월달 이후에 처음 있는 일이다. 여러분들, 자, 6월달이 딱 요때거든요. 전선 관련주들이 최피크를 찍었을 때 이후로 처음 있는 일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급등의 가능성을 점쳐볼 수 있고 우리는 상승 완전히 초입에 있는 지금부터 관심을 가져야 된다. 자, 구리 선물 가격이죠, 여러분들. 구리 선물 가격인데 이 구리 선물 가격이 자, 여기서부터 이런 식으로 지금 반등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선물 가격이기 때문에 이 현물을 선행하죠. 그래서 현물 가격도 따라가는 흐름을 보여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선 관련주에 집중을 해야 되고 총 정리를 해보자면, 자, 전기는요, 우리 생활에 있어서 필수 불가결한 요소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전력 사용량은 꾸준히 증가하고 최근 전력 수요 급증의 이유는 요 대표적으로 5가지를 들 수 있는데 AI 데이터 센터발 전력난, 여러분들 우리 AI 시대가 도래하면서 이 데이터 센터에서 전력을 엄청나게 잡아먹죠. 거기다가 전기차의 수요도 증가하고 있고 신재생에너지 발전 증가, 이 탈탄소화로 인해서 전력 사용량은 또 증가하고 있고 중동 국가나 신흥국의 전력 수요도 증가하고 있고 기존 노후화된 인프라 교체 수요도 필요하다는 거예요. 최근 미국에서는요, AI 기술 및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막대한 전력 수요가 요구가 됩니다. 근데 이 미국 같은 경우는요, 지난 20년 동안 전력 수요가 크게 늘지 않았어요. 한 요렇게 가다가 갑자기 AI가 딱 도래하면서부터 이런 식으로 급등을 하기 시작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설비 투자도 그동안 잘 이루어지지가 않았어요. 갑작스럽게 수요가 급등하면서 미국의 손 배전망은요, 대부분 60년, 70년 된 정도로 노후화되었기에 이 타이밍에 교체가 필요한데 이 교체를 다 누가 하느냐? 바로 K전선의 수주가 폭발할 시기다. 이런 식으로 대폭발을 할 시기라고 여러분들 이 그래프를 보시면 그동안 엄청나게 이런 식으로 일정하다가 최근에 수요가 급증한 걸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K전선 앞으로 또 집중을 해야 되는 거고, 자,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이와 관련해서 대표적인 전선 관련주 대장주를 포함해서 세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같이 말씀을 드릴 거고요. 같이 분석을 해보면서 재료 분석, 차트 분석, 가격 전략까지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또 수익을 낼 수 있는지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한번 영상을 끝까지 보셔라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 전에 우리 진도진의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 혜택으로서요, 제가 영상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을 하면서 무료 주식 공부방 하나, 그 다음에 멤버십 전용 승부방 하나, 이렇게 두 개를 운영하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투자에 좀 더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장이 시작하는 날이면요, 실시간으로 수급을 파악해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이 무료 주식 공부방에서는 제가 실시간 뉴스라든지 정보라든지 이런 식으로 특징주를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고요. 이 진도진의 멤버십 전용 승부방에서는 당연히 위에 거 플러스, 자, 제가 뭐 단타라든지 스윙이라든지 중장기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종목 추천 및 가격 전략까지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주식 잘 모르시는 분들도요, 따라만 해도 자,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도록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안전한 손절가까지 가격 전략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자, 이렇게 믿고 따라오신 분들, 수익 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실제로 우리 멤버십 전용 회원방에 계신 분들은 수익 내면서 잘 따라오고 계십니다. 일단은 무료 주식방 입장하는 방법은요, 여러분들 너무나도 간단해요. 자, 제 영상 있죠? 아마 요 영상에도 올려드릴 겁니다. 제 영상의 이 설명란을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무료 주식 공부방 링크를 올려놨습니다. 여기는 그냥 여러분들이 클릭만 하면 자, 이런 식으로 자, 무료 주식 공부방이 있어요. 자, 여기 있죠. 지금 현재 2300분, 2400분 정도가 계시는데 여기 들어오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장전 브리핑, 장마감 브리핑 이렇게 특징주 전부 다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자, 들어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 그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우리 멤버십 전용 우리 회원들을 위해서 또 이런 멤버십 전용 승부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 승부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제가 멤버십으로만 운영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지금 2024년 하반기 금리 인하 시즌 이 기회의 시장에서 계좌 복구의 기회, 계좌 역전의 기회를 잡으시라고 여러분들 운영을 하면서 딱 3개월이면 충분하거든요. 이번 10월, 11월, 12월 이때가 여러분들 계좌 복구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번 기회 놓치면 또 몇 년을 기다려야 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승부방에서 이 시장을 주도할 만한 종목들을 추천드리면서 우리 같이 자, 이런 식으로 같이 수익을 내고 있는데 멤버십 전용 승부방 입장하는 방법은요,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하단부에 보시면 제 개인 전화번호 있어요. 010-5793-5770번으로 여러분들은 기회라고 딱 기회를 잡고 싶다, 계좌 복구의 기회를 잡고 싶다, 이렇게 기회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이 승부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과 링크 같은 거를 전부 다 안내를 드릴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안내대로 잘 들어오셔서 당장 내일부터라도 저랑 함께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요 승부방에 여러분들 딱 들어오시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매일 아침마다 그동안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 아직 종료 안 된 종목들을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죠. 새로 오신 분들께 중장기 및 스윙 추천 종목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연말까지 보는 스윙 종목들로 단기 매매보다는 스윙으로 수익을 극대화를 노리고 있는 종목들이고요. 없으신 분들만 이미 수익 중인 종목들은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제가 이렇게 적정 매수가를 다 적어놨으니까 여기 부근에서만 매수하시길 바랍니다. 나와 있죠. 제가 이런 종목들은 영상에서 공개하기 힘든 전략 매집주도이기 때문에 공개를 못하고요. 이미 여러분들 수익 중인 종목들만 조금 공개를 하자면 아직도 가져가고 있어요. 제가 ABL바이오 3만원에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는데 이 ABL바이오 지금 32,500원 거의 8% 정도 수익 중입니다. 하지만 이 종목 충분히 더 갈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보유하면서 끌고 가고 있고요. 그리고 뭐 HLB도 지금 현재 수익 중이고요. 뿐만 아니라 제가 전략 메인 전략 매집주 또 H바이오라는 한 종목이 있어요. 제가 이 종목명은 언급드릴 수 없습니다. 아마 우리 승부방에 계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땡땡땡 바이오 땡땡 이렇게 있는데 이 종목은요, 여러분들 현재 거의 12% 정도 수익 중입니다. 수익 중이지만 더 끌고 가요. 왜? 제가 여러분들께 최소 50%에서 2배, 100%까지 수익을 목표로 잡고 있기 때문에 쭉 끌고 가자. 연말까지 쭉 끌고 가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요 전략 매집주, 메인 전략 매집주는 승부방에 오시면 여러분들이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뭐 요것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로도 이렇게 우리 다 같이 수익을 보고 있는데 여기죠. 승부방 메인 전략 매집주 요거는요. 매수가 대비해서 12% 정도 수익권에 있다. 길게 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더 늦기 전에 여러분들이 오셔야 여러분들 이 종목으로 지금이라도 잡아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승부방 들어오시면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지금 우리 승부방에 계신 회원님들이 이런 식으로 인증샷, 수익 내신 분들이 실제로 인증샷까지 남겨주고 계신데 D&D 파마텍 감사드립니다. 뭐 33%, 38%, 160만원 수익 내고 22%, 18%, 30%, 26%, 20% 여기도 계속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이분은 26% 수익 내셔서 80만원 수익을 내셨고 또 이런 식으로 나눠서 매매하고 얼마나 수익인지 계산도 안 되네요. 다른 종목들도 많지만 일단 D&D 파마텍만 보내드립니다. 이러다가 금방 부자가 될 것 같다고 감사드린다고 정말 감사한 인증샷 남겨주셨고요. D&D 파마텍 수익 인증합니다. 70만원 이런 식으로 여기는 이분은 90만원 27% 이분도 한 56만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나와있죠. 실제로 우리 승부방에 계신 회원님들이 이런 식으로 감사 인사 인증샷까지 보내드리고 계신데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승부방 회비가 정말 저렴하게 측정을 했어요. 여러분들이 상반기 때 굉장히 많이 시장이 힘들었기 때문에 손실도 많이 보고 또 물려 계신 종목들도 많을 거기 때문에 이 회비 자체가 여러분들께 부담을 드리면 안 되잖아요. 최소한의 비용으로 여러분들께 최고의 가성비로 정말 큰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한 달에 10만 원 그리고 세 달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 5만 원 할인해서 제가 25만 원으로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여기 회비 내고 들어와서 딱 한 종목만 제대로 잡아도 여러분들 이분 같은 경우는 거의 1년치 회비 그냥 싹 다 뽑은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한 종목만 잘 잡아도 이거는 비싼 회비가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승부방 입장에서 나도 같이 한번 수익 내고 싶다. 당장 내일부터 같이 한번 수익 내고 싶다라고 하시면 010-5793-5770번으로 기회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제가 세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이 첫 번째 종목은요, 당연히 대한전선입니다. 지금 현재 대한전선 재료 자체가 대장주로서 움직이고 있는데 이 8,400억짜리 역대 최대 수주 뒤에는 또 대한전선의 첨단 기술력까지 통했다. 지금 싱가포르에서 이 초고압 전력망 사업을 따냈죠. 무려 8,400억짜리 역대 최대 규모고 대한전선 1년 매출의 30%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연매출 30% 수준 나와 있고 싱가포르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지금 추가 수주 가능성까지 놓고 있어요.
지금 대한전선의 주요 수주 프로젝트 규모 현황을 보시면 뭐 미국, 쿠웨이트, 독일, 영국, 바레인, 미국, 자 미국에서도 엄청 많았고요. 또 최근에 싱가포르까지 있고 지금 미국은 앞으로 전력 사용량이 더 증가할 거기 때문에 하반기에 추가 수주 가능성까지 지금 점쳐지고 있다는 말입니다. 자, 이 대한전선은요, 싱가포르에서 가장 높은 전압인 400 초고압 지중 전력망을 현지 전역에 구축하는 사업으로서 전력망 설계부터 뭐 생산, 포설, 접속, 시험까지 일괄 담당하는 턴키 방식으로 사업을 수행하고, 자 최근에 중동 지역 쪽에도 전력 수요가 급증하고 있고 뭐 사우디아라비아, 아람코, 그다음 빈살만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또 우크라이나 재건에도 이 대한전선이 참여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호재, 상승 모멘텀들이 굉장히 많이 남았다. 자, 그리고 기술적으로 봤을 때도 최근에 외국인들이 엄청나게 쓸어담기 시작하면서 올리기 시작했죠. 기관들도 굉장히 많이 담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바닥을 찍고 241선을 돌파를 해줬기 때문에 앞으로 대한전선은 자 이제 저항선을 뚫어주면 이 지지라인이 되죠. 이렇게 살짝 구름대 부근에서 조정을 받는다면 매수를 하시면 충분히 큰 수익을 낼 수 있을 텐데 1차 저항대가 요 121선이 되겠고 그 다음에 2차 저항대는 요 16,000원 부근에서 요 17,000원 부근, 요 부근이 한 2차 저항대가 될 거고 분위기가 좋아서 여기까지 뚫어준다면 당연히 그 뒤에는 전고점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대한전선을 가장 눈여겨보셔야 되고요. 근데 원래 이 대한전선 갈 때 항상 같이 움직이던 게 대원전선입니다. 시가총액이 상대적으로 10분의 1 수준 2천억밖에 안 하기 때문에 상승하기 시작하면 대한전선보다 더 많이 급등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수급 자체를 보시면 지금 외국인들과 기관이 계속해서 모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 대원전선도 거기다가 이평선들이 골든크로스까지 거치면서 바닥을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도 여러분들이 잡아두시면 큰 수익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대원전선은 보너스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이 두 번째 종목은 제가 KBI 메탈 추천드리고 싶어요. KBI 메탈도 여러분들 시가총액이 1,000억밖에 안 하는 중소형주로서 지금 훨씬 더 안정적인 차트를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자, 쌍바닥을 만든 다음에 이 지금 쌍봉, W자 쌍봉을 만드는 척했지만 요 11선에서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상승하면 이런 식으로 추가 상승 가능성이 높고 상승 추세를 만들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 KBI 메탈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미국과 중국 호재의 구리 가격이 오른다고 하면서 KBI 메탈 주가가 급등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고요. 제가 아까 구리 쪽 말씀드렸죠.
제가 아까 구리 선물 가격 말씀드렸죠. 구리 가격은 앞으로 더 오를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KBI 메탈도 지금 자리보다는 훨씬 더 거기다 상승세를 만들면 이번에 상승하면 요 전고점까지 그냥 뚫어버리고 역대 최대 신고가를 이어갈 수도 있을 종목이에요. 그래서 눈여겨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심지어 이 KBI 메탈은 올해 상반기에도 역대 최대 영업이익을 올렸는데 하반기에도 마찬가지로 역대 최대 영업이익을 올릴 예정이고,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은 가온전선입니다. 이 가온전선도 여러분들 우리 4월 달에 엄청나게 큰 수익 봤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가온전선도 마찬가지로 이평선 다 뚫어주고 241선 뚫어주고 골든크로스 만들고 상승 추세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 121선만 뚫어준다면 진짜 상승 탄력 크게 받으면서 크게 갈 수도 있는 종목인데, 가온전선도 마찬가지로 지금 보시면은 자, 요렇게 중국 57조 원 규모 자금 공급에 나섰다는 속보에 가온전선 주가가 지금 바닥에서 쑥쑥 올라오고 있다. 거기다가 중국 경기 회복 기대감에 구리 가격이 상승하면서 마찬가지로 가온전선도 오르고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전력 관련주에 지금 집중을 하면, 이 슈퍼사이클이 올 때 집중을 하면 이러한 상승을 여러분들이 전부 다 가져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저랑 같이 대한전선, 그 다음에 대원전선은 이제 플러스로 알아본 거고, KBI 메탈, 가온전선까지 이렇게 세 종목에 대해서 대표적으로 우리 한번 같이 알아봤는데, 여러분들이 아, 종목 좋은 건 알겠는데 정확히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되냐, 이 가격 전략을 좀 알려줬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이런 것들도 제가 당연히 다음 주부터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께는 추천을 안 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이런 식으로 종목명, 이 전선 관련주 중에서 제가 또 가장 괜찮아 보이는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월요일날 아마 바로 나갈 것 같아요. 신규 종목이 종목명이랑 매수가, 자, 제가 추천드릴 때 어떻게 추천드리냐면 D&D 파마텍 추천드렸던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진도진 추천주라고 해서 종목명이랑 이렇게 다 말씀드리고 적정 매수가 말씀드리고 목표가 손절가 추후 안내지만 목표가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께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급등하면 제가 실시간으로 말씀드리면서 20% 이상 뭐 수익에서 익절하시면 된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가격 전략, 매수가, 목표가 나는 다 그냥 받고 싶다, 주식 잘 몰라서 그냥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라, 딱 이런 가격 전략만 정확하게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멤버십 전용 10월달 승부방에 들어오시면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전선 관련주도 제가 월요일쯤에 추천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같이 함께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010-5793-5770번 제 번호 있습니다. 이 번호로 여러분들은 기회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주시면 승부방 입장할 수 있게 제가 다 도와드릴 거니까 입장해서 당장 내일부터라도 저랑 같이 함께하면서 수익 한번 내보시자고요. 아시겠죠?